안녕하세요, 올어바웃카 구독자 여러분, 올어바웃카 박상희 과장입니다. 저희는 전국의 유일한 픽업트럭 중고차 전문점답게 다양한 픽업트럭을 소개시켜드리고요, 다양한 픽업트럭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저희 올어바웃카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자신있게 소개시켜주는 차량들만 엄격한 기준에서 매입하고 있으니까 차량 관리 상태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비대면 탁송 거래를 하셔도 될 만큼 차량 관리 상태는 완벽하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직접 매입해온 차량들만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알선 수수료는 없습니다. 저희 올어바웃카는 인천 서구 엠파크 허브 삼백십일 호 H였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내방하셔서 시운전 또한 다 가능하시고요. 픽업 관련 유익하고 다양한 상담도 가능한 걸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킬 차량은 더 뉴 렉스턴스포츠 쿨맨 노블레스 차량을 준비해봤는데요. 이쁜 샌드스톤 베이지 색상을 갖고 있고 풀옵션에 신차급 컨디션을 갖고 있는 차량이니까 빠르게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킬 차량은 케이지 모빌리티 더 뉴 렉스턴스포츠 이 점 이 사륜구동 쿨맨 노블레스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십사 년형 이십삼 년 칠월 등록했고요. 고장 만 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당연히 삼성화재에서 보증하는 완전 무사고 조건을 충족하는 차량이고요. 중고차 최초로 육십 일 또는 사천 킬로미터 성능 보증이 가능하며 전손 침수 관련해서 저희 올어바웃카에서 자신있게 법적 보증해드린 걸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전차주분께서 신차 출고하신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이력도 없고 보험 이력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현재 케이지 모빌리티에서 제공하는 신차 보증기간이 오 년 또는 십만 원으로 모두 넉넉히 남아있어서 타시는 동안 전혀 추가 비용 없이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추가 옵션이 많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어떤 옵션이 들어있고 어떻게 관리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차량의 헤드라이트는 시인성 좋은 에이치아이디 헤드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안개등 또한 시인성 좋은 엘이디로 들어가 있습니다. 전면 그릴 보실게요. 쿨맨 전용 라제트 그릴이 들어가 있는데요. 매우 볼드한 그릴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쌍용 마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하단부 보시면 투톤 범퍼 장착이 되어 있고 전방 센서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어드벤처 패키지가 들어갔기 때문에 언더커버가 엔진룸을 보호해주고 있습니다. 전면 관리 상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여드려도 돌진 자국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관리 상태 완벽하고요. 좌우 핸들을 천천히 보셔도 전혀 특이점 없이 관리 상태가 완벽한 차량입니다. 좌우 헤드라이트 관리 상태 천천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셔도 어디 크랙 가거나 스키치 한 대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범퍼 및 그릴 전면부 다시 한번 보여드려도 관리 상태가 완벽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휠타이어는 어드벤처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이십 인치 다크 스포트링 휠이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는 넥센의 엠프라이즈 알에이치 세븐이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 타이어 tread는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조수석 측면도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여드려도 도장면 불량 상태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어드벤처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휠아치 도어 가니쉬 들어가 있는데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하단부 보시면 오프로드 전용 사이드 스텝이 장착이 돼 있어서 승하차가 매우 편리하고요. 차체까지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전면 windshield 관리 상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여드려도 돌진 자국 없이 관리 상태가 매우 깨끗하고요. 썬팅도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양호한 차량입니다. 중고 픽업트럭 구매 시에는 지붕 관리 상태도 잘 보셔야 되는데요. 전혀 특이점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패션 roof rack과 추가 옵션이 세이프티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뒤쪽 휠 타이어도 관리 상태가 매우 깨끗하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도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적재함 쪽 보실게요. 구조 변경 완료된 지 파이브 하프탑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매우 세련된 외관을 갖고 있고요. 날씨에 상관없이 짐 싣기에 매우 좋은 차량입니다. 후면 관리 상태 보실게요. 좌우에 엘이디 콤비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테일게이트 보시면 스포츠 레터링이 새겨져 있는 가니쉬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의 최대 적재하중은 사백 킬로그램이고요. 포바이포 차량에서 포바이포 배지 부착되어 있고요. 케이지 모빌리티 배지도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범퍼 하단 보시면 후방 감지 센서 부착이 되어 있고요. 어드벤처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코너 스텝도 장착이 됐습니다. 그리고 추가 옵션인 요소수 보호 커버도 장착이 됐습니다. 하프탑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 밑에 버튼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유압식으로 올라와서 위쪽으로 짐을 실을 수 있고요. 테일게이트 한번 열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drop-in 방식의 베드 하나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적재한 관리 상태 천천히 보셔도 관리 상태가 매우 깨끗한 차량입니다. 운전석 측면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여드려도 도장면 불량 상태 없이 관리 상태가 완벽하고요. 휠아치 및 도어 가니쉬도 깨끗하고 앞뒤 휠 타이어도 관리 상태가 매우 깨끗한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서 어떤 쉐입 어떻게 관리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쿨맨의 실내는 동급 픽업트럭 대비 매우 럭셔리한 실내를 갖고 있는데 기본적인 편의 장비가 월등히 좋습니다. 그리고 시트를 보시면 매우 편안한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 차량은 최고급 나파 가죽 시트가 장착이 됐어서 착좌감 또한 매우 좋고요. 시트 관리 상태도 완벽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노블레스 등급 차량에서 일 류 시트 모두 전동 시트 되고 있고요. 앞뒤 조절, 등받이 조절, lumbar 조절까지 가능한 차량입니다. 도어 트림 내장 모두 관리 상태 깨끗한 거 확인했고요. 하단부 보셔도 수납 공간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와 후측방 경보 시스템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쪽 보시면 스웨이 컨트롤이 가능한 차세 제어 버튼 들어가 있고요. 주차 센서 on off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hill descent 버튼 들어가 있고요. 공회전 방지 기능인 아이에스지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조등 위치 조절 다이얼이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좌측을 보시면 인포컴 버튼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식 버튼, 볼륨 버튼 들어가 있고요. 통화 버튼, 빈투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을 보시면 디컨트롤 버튼이 들어가 있는데 이 차량은 adaptive cruise control이 장착이 됐어서 장거리 운전이 매우 편리하고요. 앞차와 일정 거리를 유지하면서 정속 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후측방 경보 시스템, 차선 이탈 경보, 중앙차선 위치 들어가 있고요. 긴급 제동 시스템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위쪽 버튼을 보시면 계기판을 조작하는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을 이용하셔서 계기판에서 차량 관련 다양한 설정도 가능하시고요. 차량 관련 다양한 인포메이션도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계기판 보시면 적산거리 만 천팔백이십 킬로미터 주행한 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라인 위쪽 보시면 이 차량은 보기 힘든 세이프티 선루프가 장착이 되는데요. 채광도 뭐 좋고요. 통풍까지 매우 잘 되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룸미러는 하이패스 기능이 내장되어 있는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 투 채널 블랙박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시보드 중앙을 보시면 이 차량은 어드벤처 패키지가 적용되기 때문에 floating 센터 스피커가 적용되어 있어서 좀 더 풍성한 사운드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모니터는 십이 점 삼 인치 인포컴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고요. 홈 버튼 누르시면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같은 기능을 사용해서 티맵도 사용 가능하시고요. 유튜브 뮤직, 멜론 뮤직 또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후진기어를 놓으시면 이런 식으로 넓은 모니터에서 후방 주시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쿨맨 차량들은 실내에 이런 식으로 고급진 ambient 불이 들어가 있고요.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 터치 컨트롤이 가능한 dual zone 프로토 에어컨이 장착이 됐습니다. 버튼들이 매우 직관적이어서 손쉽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에어컨이나 히터 또한 매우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밑을 보시면 삼 단 조절 가능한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가 좌우 모두 들어가 있고요. 추가 옵션인 무선 충전 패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의 미션은 삼 세대 육 단 아이시 미션 들어가 있고요. 개선된 이 점 이 엘이티 엔진과 맞물려 아주 파워풀한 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 파트타임 사륜구동 차량답게 사륜구동 변환 다이얼 들어가 있는데 이륜 하이, 사륜 하이, 사륜 로우 들어가 있고요. 노블레스 등급 차량에서 엘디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서 험로 타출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핸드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컵홀더 두 개 들어가 있고 키 또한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센터 콘솔 보실게요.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이 깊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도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일 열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가 완벽한 차량입니다. 이제 이 열로 넘어서 이 열 관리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열 관리 상태 보실게요. 이 열 도어 트림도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하단부에 수납 공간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열 시트 관리 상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셔도 신차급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가운데 이런 식으로 팔걸이 들어가 있고 컵홀더도 두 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해지기 쉬운 일 열 시트 뒤쪽을 천천히 보셔도 전혀 해진 곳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이 차량은 전체적으로 실내 공간이 깨끗한 차량입니다. 마지막으로 엔진룸 관리 상태 보실게요. 가운데에 개선된 이 점 이 에디티 엔진 잘 잡고 있고요. 냉각 또한 정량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전혀 사고가 없던 차량인 만큼 엔진룸 관리 상태 완벽하고요. 현재 배터리 또한 관리 상태가 양호해서 겨울철에 방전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케이지 모빌리티에서 제공하는 신차 보증기간이 오 년 또는 십만 원으로 모두 넉넉히 남아있어서 타시는 동안 전혀 추가 비용 없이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오늘은 케이지 모빌리티 더 뉴 렉스턴스포츠 이 점 이 사륜구동 쿨맨 노블레스 모델을 소개시켰습니다. 이 차량은 이십사 년형 이십삼 년 칠월 등록했고요. 고장 만 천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한 차량입니다. 당연히 삼성화재에서 보증하는 완전 무사고 조건을 충족하는 차량이고요. 중고차 최초로 육십 일 또는 사천 킬로미터 성능 보증이 가능하며 전손 침수가 해서 저희 올어카에서 자신있게 법적 보증해드린 걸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전차주분께서 신차 출고하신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이력도 없고 보험 이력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현재 케이지 모빌리티에서 제공하는 신차 보증기간이 오 년 또는 십만 원으로 모두 넉넉히 남아있어서 타시는 동안 전혀 추가 비용 없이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추가 옵션도 많이 장착이 되는데요. 십이 점 삼 인치 인포콘 내비게이션도 장착이 됐고요. G컨트롤이 모두 장착이 됐어서 Intelligent Adaptive Cruise Control이 가능해서 장거리 운전이 매우 편리하고요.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경보, 중앙차선 유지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거기다 사이드 and 커튼 에어백이 장착이 돼 있어서 좀 더 안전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보기 힘들게 세이프티 선루프까지 장착되어 있는 풀옵션 차량이고요. 어드밴처 패키지 플러스 테일게이트 가니쉬까지 장착되어 있어서 멋진 외관과 퍼포먼스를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적재함 쪽 보시면 순정 제품인 지 파이브 하프탑이 장착이 됐어서 매우 세련된 외관을 갖고 있고요. 날씨에 상관없이 짐 싣기에 매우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신차급 컨디션을 갖고 있기 때문에 비대면 탁송거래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차량을 만나볼 걸 약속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및 알림 설정하시면 이렇게 좋은 차량 누구보다 빠르게 선정 가능하시고요. 저에게도 아주 큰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바쁘신 와중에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가정에 항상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